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씨에스 경기 북부 소식입니다. 경기도에서는 구일부터 재난 기본소득 신청 절차가 시작됩니다. 이 가운데 의정부시도 재난 기본소득을 지급하기로 했는데요. 의정부에 거주하는 시민들은 경기도에서 십만 원, 의정부시에서 오만 원, 총 십오만 원의 재난 기본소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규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의정부시가 경기도와 시에서 지급하는 재난기본소득을 사월 구일부터 신청 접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의정부 시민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한 이번 재난기본소득은 구일 온라인 신청 접수를 시작으로 사월 이십일부터는 가까운 농협지점과 각동 주민센터에서 방문 접수하면 됩니다. 온라인 신청은 사월 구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경기도 재난기본소득 지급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할 수 있으며 개인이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경기 지역 화폐카드나 신용카드를 선택해 사용 신청을 하면 승인 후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방문 신청은 사월 이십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주소지 동주민센터나 관내 이십여 개 농협은행 중 가까운 곳에 신분증을 지참하고 방문하여 신청서를 작성해 제출하면 됩니다. 신청은 세대 단위로 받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기 위해 신청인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오부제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또한 사월 이십일부터 오월 십칠일까지는 신청할 수 있는 대상 가구가 정해져 있으므로 본인이 속한 신청 주간을 잘 알아본 후 방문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뉴스 이규석입니다.